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통번역대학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의 경험에 대해서 좀 편안한 분위기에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소파 밑에 앉는 것이 한국인의 국룰 아니겠습니까? <laughs> 제가 좀 두서없이 얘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걱정스러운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최대한 정보성 있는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 사실 저는 대학교 다닐 때부터 박사 과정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취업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학교 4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통번역대학원 입시 준비를 시작을 했고, 거의 뭐 도서관 아침 9시까지는 나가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있다가 하루 종일 공부를 하다가 돌아오는 그런 생활로 입시 생활을 했고요. 그리고 통번역 대학원에 붙고 나서는 알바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솔직히. 근데 알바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이 점을 유의를 하고 통번역 대학원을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2시간에서 4시간씩 수업이 있었고요. 그리고 수업을 따라가려면은 그 동기들하고 스터디를 또 해야 되는데 그것도 저는 매일 했었어요, 동기들하고. 그러니까 전혀 알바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어요. 사실 저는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본교 출신 장학금 280만 원 정도 1학년 1학기 때 받았고 2학기 때부터는 성적 장학금을 받았어요. 이 150만 원씩. 그래서 좀 더 수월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1학년 1학기 때는 너무 좀 부담이 있었어서 학비나 생활비가 그래서 휴학을 5년 동안 하게 됐어요. 이게 처음에는 1년만 잠깐 휴학을 하고 그 다음부터 공부에만 전념하자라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휴학을 하게 됐다가 막상 이게 일이 다른 일하고 연결이 되면서 러시아 CIS 쪽으로 실무를 계속 하게 됐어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실무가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저는 박사까지 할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통대를 복학을 해야 되나? 라는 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실무가 되게 잘 맞는데 프리랜서 통역을 할 생각이 없는데 통번역 대학원에 들어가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을 했다가 그래도 러시아어 전공 쪽으로, 러시아어 쪽으로 계속 경력을 쌓으려면은 통번역 대학원을 들어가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복학을 하게 됐어요. 지금 나와 있는, 제가 지금 해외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곳 회사에서도 통번역 대학원이 우대사항이었어요. 그래서 그 선택이 틀리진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대학교 2학년 때, 대학교 1학년 2학기부터 이제 복학을 한 거죠. 그때부터는 이제 굉장히 심리적 압박감에 시달렸어요. 왜냐면은 우선 후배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는 거고, 저는 또 5년의 그런 경력이 있었던 상황인 거고, 그러니까 너무 잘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던 거죠. 교수님들도 저를 되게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기대에 부응하고자 엄청 열심히 했어요, 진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부하고 저녁 때까지 공부하고. 근데 저희가 코로나를 맞은 기수가 됐어요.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때 굉장히 심하게 아프게 됐어요. 심장병이 생겨가지고 여기에 보이시려나? 보이시나요? 안 보이나? 여기에 심장에 충격을 주는 제세동기를 삽입하는 그런 시술까지 받게 됐는데, 저는 대학원을 사실 못 다닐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게 코로나가 겹치면서 온라인 수업을 받게 된 거예요, 줌으로. 그러니까 저한테는 너무 큰 기회였었던 거죠. 감사한. 그래서 집에서도 수업을 들을 수가 있고 부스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그런 시기였어요. 통번역 대학원의 전공이 두 갈래로 나뉘어지는 건 알고 계시죠? 국제회의 통역사 그리고 일반 통번역사. 일반 통번역사로 졸업을 해도 국제회의를 통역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는 하는데 대부분 다들 국제회의 통역사로 졸업을 하려고 해요. 국제회의 통역사는 동시통역 시험을 패스를 해야지만 이 전공을 가지고 졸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더 어려워요. 그래서 첫 해에 저희 기수가 13명이었는데 국제회의 통역사로 졸업한 친구가 3명이었어요. 저를 포함해서 저도 감사하게 첫 해에 졸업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번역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일반 번역이 있고 그리고 전문 번역이 있는데 큰 차이가 없어요. 두 개 다 헬이에요. <laughs> 매주 번역 과제를 제출을 교수님께 하는데 이 교수님께만 제출되는 게 아니고 학생들이 다 공유를 해요. 그래서 어떤 번역이 정말 잘된 번역이고 어떤 번역에서는 어떤 실수가 나왔는데 이런 실수는 정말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피드백들을 다 받아요. 그러니까 통번역 대학원은 평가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통역에 대한 자신감이 오르지 않고 바닥을 쳐요. 혹시 더닝크루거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저 이게 굉장히 통번역대학원의 찰떡이라 생각이 드는데, 자신감이 있으면 지식이 있는 거예요. 자신감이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아는 게 없을 때는 자신감이 하늘을 치솟고, 지식이 좀 늘어날 때는 바닥을 자신감이 치다가 그 다음에 조금씩 이게 회복을 하는 그런 그래프를 보여준 건데, 통번역대학원이 이 지식은 느는데 자신감은 바닥을 치는 이 구간을 겪게 되는 곳이에요. 정말 쉽지 않은 데고, 그래서 무심결에 나 한번 가볼까? 생각으로 통번역대학원에 오신다면은 시간도 시간이고 돈도 돈이고 고생을 진짜 많이 하시고, 그리고 졸업을 생각보다 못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각오를 단단히 하시고 통번역대학원에 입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통번역대학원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바로 스터디죠. 수업 외에도 스터디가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스터디를 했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순차 통역 스터디도 했고 동시 통역 스터디도 했고 번역 스터디도 했어요. 근데 이게 친구들마다 다 성향이 달라서 스터디를 안 하는 친구들도 있는 반면에 자기 혼자서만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있는 반면에, 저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에게 피드백을 받는 게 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더 게을리 공부하지 않고. 그래서 스터디를 매일매일 했었던 것 같아요. 교수님들도 스터디를 하는 거를 추천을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졸업시험을 맡게 됩니다. 이렇게 2년 동안 하시게 되면 졸업시험을 하는데 많이 떨리죠. 저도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저는 졸업시험을 또 치고 나서 졸업 논문을 썼어요. 이게 통번역대학원 때는, 통번역대학원은 졸업 논문을 쓰는 게 필수가 아닌데, 저는 왠지 복학생이고 실무 경험도 있고 하니까 나는 좀 달라야 된다라는 생각에 아픈데도 불구하고 논문을 쓰겠다 한 거예요. 와, 진짜 최악의 선택이었습니다. 졸업 시험을 치고 스트레스가 엄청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졸업 논문까지 또 써야 되는 거예요. 이때 제가 심장발작이 와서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전기 충격을 이 삽입한 기기로 처음 받았는데, 아, 이런 게 죽는 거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졸업 논문은 쓰지 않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많은 거를 분명 배우실 수가 있겠지만은 졸업 시험에 집중하시고 시험 끝나시면 확실히 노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대학원 생활이 마무리가 됩니다. 많이 부족한 후기였어요. 그럼 안녕. 또 볼게요.